과학기술 관련 교육과는 달리 서양의학을 가르치는 교육기관은 좀 다른 과정을 겪었습니다. 서양의학을 가르치려는 시도는 1885년 설립된 제중원 시절부터 있었지만 쉽게 진행되지는 못했습니다. 제중원에서 근무하던 서양 선교사들과 언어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던 것이 큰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학도로 선발된 이들은 의학보다 영어 공부를 먼저 해야 했지요. 또 다른 이유로 제중원에 제대로 된 교과서, 의학 전공 교수진이 없다는 점도 이유로 꼽을 수 있습니다. 1894년 갑오개혁 즈음 전통의학의 교육체계의 변화가 시도되면서 새로운 의학 교육을 수용할 수 있는 구조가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1895년 관립의학교 계획이 수립되었지요. 하지만 본격적인 의학교육은 1899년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이때 지석영이 의학교 설립을 청원의 승인을 받는 형식으로 의학교가 설립된 것입니다. 김홍집의 집을 고쳐 학교 건물을 마련하는 등의 일을 위해 첫 해에 6,000원이 넘는 예산도 책정되었습니다. 교직원도 임명되었습니다. 동서양방의 일가견이 있던 지석영이 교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리고 한의 한 명, 서양의학 교육을 위한 외국인 교사도 한 명 합류했습니다. 이런 교수진 임용은 이 의학교가 동서양방의 절충을 도모했음을 보여주는 일이기도 합니다. 학생들은 3년 동안 동물학, 식물학, 화학, 물리와 같은 서양 자연과학 분야의 교과와 진단, 안과 등의 의술에 필요한 교과들 16개 과목을 공부해야 했습니다. 다른 기술학교들과 마찬가지로 국가가 학비를 제공했지요. 1899년 학교를 세워 의학생 50여 명을 선발해 교육을 시작했지만 실험기기나 교재, 다양한 서양 과목을 가르칠 교관도 없었습니다. 역시 기반이 부실했던 것입니다.
1900년에는 일본에서 의학을 공부한 김익남을 채용하고 일본인 교사도 구했지요. 하지만 이 일본인 교사의 실력 부족으로 논란을 빚었습니다. 정강이 뼈의 좌우 구분과 해골의 요철 구분에서 실수를 한 것입니다. 일본인 교사가 실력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평소 거만하고 오만한 태도도 학생들의 거부에 중요한 요인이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해고되었고 대신 다른 일본인 교사가 초빙되었습니다. 의학교 학생에게는 학비 전액 무료, 모든 교재와 실습 등이 무상으로 제공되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이 지원은 중지되었지요. 이를 만회하기 위해 의학교 졸업생을 학교 교관으로 임용하겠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졸업생 전원을 수용할 정도로 자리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이 1902년을 기점으로 개선되었습니다. 교사도 5명으로 증원되었고 3년 과정의 졸업생을 앞두고 실습병원의 신설이 제한되었습니다. 1903년 1월 첫 졸업생 19명이 배출되었고 1903년 7월에는 12명의 졸업이 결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모두 의학교에 채용할 수는 없었어요. 졸업생들 가운데에는 교관으로 활동하거나 광제원에서 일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러일 전쟁의 위생대에 참가한 사람도 있었지요. 이 의학교는 1907년 경성의학교로 전환되어 서양의학만을 교육하게 되었습니다. 일제 식민 경영에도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대로 대한국제 반포 후 대한제국 정부는 다양한 정책을 전개했습니다. 덕수궁을 중심으로 한 한성정비사업, 전차부설사업, 양전사업, 철도부설사업, 전신선 확정사업, 항만구축사업, 광업사업 등등 많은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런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기술자들이 필요했고 그 가운데 전신사업과 관련한 학교와 농상공 학교는 앞에서 살펴보았지요. 그 밖에도 여러 학교들이 세워졌습니다. 세수 확보와 토지 소유 관계 정리를 위해 양전 사업도 전개했는데요. 이 사업을 총괄 운영하는 양지아문은 견습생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이곳에서 훈련을 마친 학생들은 기술 분야에 우선적으로 채용하도록 하는 규정도 만들었지요. 이 제도의 운영으로 교육과 능력이 인맥에 우선할 수 있는 여지가 마련되었습니다. 이 학교는 당시 도쿄 공업학교를 비롯한 각종 기술학교나 기술자 양성기관에서 전문학교 수준의 교육을 받은 사람들을 교사로 채용해 기술훈련을 담당하게 했습니다.
또 광업기술을 전문으로 다루는 광무학교도 3년제로 트레물러, 코빌리에 같은 프랑스 기술자들을 중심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서북철도국이 단 1, 2의 철도를 부설하더라도 우리 힘으로 라는 기계로 정부 안에 조직되면서 철도학교도 만들어졌지요. 정부에서의 기술자 양성 움직임은 곧 민간에서도 관련 기술학교를 설립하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몇몇 학교는 설립되어 기술자를 배출하는 체계를 만들기도 했어요. 이들 학교는 대개 공장을 운영하면서 이 공장에서 활동할 기능공을 양성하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한성직조학교, 직조단포 주식회사 교습소가 있지요. 정부의 철도 부설 공사를 지원하기 위해 나경학교는 철도과를 조직하기도 했지요. 또 이 나경학교는 공업제조소에서 일할 사람을 위한 학교도 세웠어요. 그 밖에 국내 철도 운수회사 양성학교, 흥화학교의 양지속성과 등도 설립되었습니다. 이들 학교 설립자들은 박제순, 민병석, 박기양, 김종한, 민영철, 민영환 등등으로 정부 고위 관료거나 개화정책 지지자거나 사업가로 활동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세운 학교는 대개 1년 정도의 단기 과정이었습니다만 철도학교와 나경학교에는 고등과가 설치되었지요. 전문 기술 인력 양성을 계획한 것입니다. 관립이든 사립이든 이런 기술학교 설립으로 다양한 기술들이 사람들한테 전해졌습니다. 이들은 땅 크기를 측량하고 직조 공장에서 기능공으로 활동했으며 철도 부설의 설계와 토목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들 학교들은 1904년 이후 각 분야의 사업권을 일제재정고문부가 장악함에 따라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또 국내부 산하에 있던 개화정책기구들 역시 국내부 관제 개정에 따라 다른 학교들과 같은 운명을 겪었지요. 하지만 1900년 전후 약 10년 동안 진행된 기술교육은 대한제국에서 과학과 기술교육이 가능하다는 희망을 남겼습니다. 이 희망은 애국계몽운동기를 지탱하는 중요한 토대가 되었지요. 다음 강의에서는 새로운 교육제도 정착의 좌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